우리 다 같이 하나님의 말씀 찾아서 읽겠습니다. 갈라디아서 육 장 십사 절입니다. 갈라디아서 육 장 십사 절입니다. 우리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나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이 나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내가 또한 세상을 대하여 그러하니라. 아멘. 우리 말씀 듣기 전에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 새벽에 저희들이 예수 그리스도 한분 바라보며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신 그리스도 한 분 저희들이 붙들기를 원하나이다. 예수 그리스도 한 분이 우리에게 모든 것이 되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오직 십자가만 자랑하며 기뻐하는 주님의 거룩한 백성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참으로 하나님께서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내어주신 그 놀라운 하나님의 구원의 사건을 저희들이 풍성히 이해하게 하시고 저희들이 그 십자가에 나타난 하나님의 영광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 하나님께서 오늘도 말씀을 듣고 기도하는 시간 가운데 역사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갈라디아 교회에 들어온 거짓 선생들은 복음 외에 다른 것이 있어야 한다라고 그렇게 주장하고 있습니다. 복음만으로는 충분하지 않다라고 하는 것이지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할례를 받아야 한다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그러한 거짓 선생들에 대하여 그러나 그러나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다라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십자가만으로 충분합니다. 십자가만을 자랑하고 십자가만을 기뻐합니다. 십자가 외에 다른 것이 필요가 없습니다. 사람들은 십자가 외에 다른 것을 이야기하지만 사도 바울에게는 그러나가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서 죽으셨다라고 하는 이 사실 외에 다른 것이 더 필요하지 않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모든 것이 되고 예수 그리스도가 자기 자신의 구원에 있어서 충분한 것이 되기 때문에 다른 것은 필요 없다라고 그렇게 사도 바울은 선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가짜 그리스도인들, 명목상의 그리스도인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신앙을 고백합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 한 분으로 충분하지 않다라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복음 외에 다른 것을 필요로 하고 복음 외에 다른 것을 자랑하며 그것들을 그렇게 추구하며 살아갑니다. 그런데 참된 그리스도인들은 오직 십자가만 자랑합니다. 그들에게 사도 바울같이 그러나가 있는 것이지요. 예수 그리스도 한 분으로 인하여 만족하며 그리스도가 모든 것이 되는 삶이 무엇인지를 이해하고 그렇게 십자가에 붙들림 받은 그 삶을 그리스도인들은 살아갑니다. 바울은 또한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다라고 말합니다. 거짓 선생과 자기 자신을 대조하고 있는 것이지요. 거짓 선생들은 복음 외에 다른 것을 자랑하고자 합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은 내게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밖에 없다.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다라고 그렇게 선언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세상 사람들이 여러분들에게 묻습니다. 너희가 믿는 것이 무엇이냐? 그렇게 물을 때에 여러분들이 무엇이라 대답할 수 있겠습니까? 너희들이 믿는 진리가 무엇이냐라고 물을 때에 사도 바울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입니다 라고 대답합니다. 이것이 기독교의 가르침의 심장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만을 말하고 있습니다.
한 사람의 신앙이 참된지 아닌지 구별할 수 있는, 판단할 수 있는 그 기준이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입니다. 십자가에 대한 한 사람의 태도를 보면 그가 신앙을 가지고 있는지 아닌지 알 수 있습니다. 그가 참 그리스도인인지 아닌지를 분별할 수 있는 것이지요. 십자가가 여러분들에게 어떠한 의미를 가져다 주고 있습니까? 이것보다 더 중요한 질문은 없습니다. 십자가가 모든 것이든지 아니면 아무것도 아니든지 둘 중 하나입니다. 그 중간은 없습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인들에게 선언합니다. 내가 너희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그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아니하기로 작정하였음이라. 사도 바울은 당대의 최고의 학문을 배웠습니다. 최고의 선생님 밑에서 배운 사람이지요. 그에게는 풍성한 지식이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와 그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않기로 작정했습니다. 작정했다라고 하는 이 사도 바울의 선언을 통하여 십자가를 향한 사도 바울의 태도를 우리는 발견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떠합니까? 십자가에 대한 태도가 어떠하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십자가가 여러분의 모든 것입니까? 그렇지 않으면 아무것도 아닌 것입니다. 불신자들은 십자가를 배척하며 꺼려합니다. 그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전해 보십시오. 그 십자가를 무시합니다. 교회에 다니는 사람들은 다 좋은데 왜 예수 그리스도만을 믿어야 하느냐라고 그렇게 반문합니다. 그리고 왜 자신의 아들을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게까지 그렇게 함으로 구원을 하느냐라고 하는 것이지요. 사랑의 하나님이라면 모든 죄인들의 죄를 다 용서하시고 천국에 보내주시면 되지, 왜 굳이 그렇게 죄를 심판하려고 하고 사랑의 하나님이 왜 피 흘리기까지 그렇게 그 아들을 십자가에 죽게 내버려 뒀느냐라고 반문합니다.
불신자들에게는 십자가는 꺼리는 것이며 어리석은 것입니다. 민수기에 보면 불뱀에 물려 죽어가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극심한 고통에 시달리며 그렇게 죽어가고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향하여 말씀해 주시지요. 장대의 놋뱀을 매달아라. 그것을 바라보면 그 죽음과 같은 고통 속에서 구원을 얻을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천막 안에서 불뱀에 물려 고열에 시달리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두 이 놋뱀을 바라보았을까요? 그 중에는 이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었을 것입니다. 십자가에 이 놋뱀에 매달려 있는 그 장대에 매달려 있는 그 놋뱀을 바라보는 것이 내가 지금 고열에 시달려 죽어가고 있는 것과 무슨 상관이 있느냐라고 하는 것이지요. 자기 자신의 지혜로는, 자기 자신의 지성으로는 이해할 수 없는 일입니다. 장대에 매달린 놋뱀과 내가 지금 죽어가고 있는 것이 아무런 상관이 없다라고 하는 것이지요. 마찬가지로 십자가에 달린 예수 그리스도, 그분만이 우리의 구원이 됨을 사람들은 믿지 못합니다. 그렇게 처참하게 십자가에 달린 그 예수 그리스도와 나의 구원이 무슨 상관이 있느냐라고 하는 것이지요. 그처럼 사람들은 십자가를 꺼려하고 미련한 것으로 생각하며 십자가를 배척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사람들은 이 세상에서 힘을 추구합니다. 능력을 갖기를 원하는 것이지요. 자신이 그 힘과 능력을 가지지 못하면 그러한 것을 가지고 있는 사람 옆에라도 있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십자가는 인간이 추구하는 그 힘과 능력을 무의미한 것으로 만들어 버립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십자가를 싫어하고 꺼려합니다. 유대인들은 능력 있는 메시아를 기다렸습니다. 그들이 기다리는 메시아는 강력한 힘을 가지고 로마의 압제로부터 자기 자신들을 구원하실 분이십니다. 메시아가 오시면 유대민족의 부흥이 일어날 것입니다. 어떠한 국가도 넘보지 못하는 그러한 강력한 국가가 될 것입니다.
그들이 원했던 메시아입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를 보십시오. 처음에는 메시아가 나타났다라고 많은 사람들이 따랐습니다. 그에게 능력과 힘을 보았기 때문이지요. 기적을 행하고 큰 능력을 행하는 저분이라면 따를 만하다라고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무기력하게 십자가에 달리셨습니다. 그들이 생각하기에는 허무한 죽음이지요. 예수님의 능력을 보고 따르던 무리들은 이제 예수님을 대적하는 사람들로 돌변했습니다. 힘없이 십자가에 그렇게 달려 죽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을 향한 모든 기대가 일순간에 무너졌습니다. 예수님의 제자 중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은 삼십에 판 이유도 자기 자신이 생각하는 메시아상과 예수님은 너무나 달랐기 때문입니다. 고난받는 메시아, 모욕과 수치를 당하고 고난 그렇게 십자가에 달리는 메시아는 이 가룟 유다의 생각에는 없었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유대인들은 힘과 능력을 숭배하며 자랑합니다. 능력 있는 메시아를 이 유대인들은 기대했습니다. 그러나 십자가에서는 어떠한 능력도 발견할 수 없었습니다. 허무하고 비참한 죽음만 있었지요. 예수님을 바라던 사람들의 기대와 생각은 처참하게 무너졌습니다. 이처럼 십자가는 사람들의 기대와 생각을 무너뜨립니다. 능력과 힘을 추구하는 그러한 것과는 너무나 거리가 먼 것이지요. 십자가 앞에 서면 자기 자신을 포기해야 합니다. 이 세상에서 추구했던 그 모든 것들이 아무것도 아님을, 어떠한 의미도 없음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래서 십자가를 꺼려하고 배척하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사람들은 지식과 지혜를 사랑하시, 사랑하지요. 헬라인들은 지식과 지혜를 추구하며 그것을 통하여 자기 자신을 구원해 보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십자가는 사람들의 이 지식을 무의미한 것으로 만들어 버리지요. 그래서 사람들은 십자가를 꺼려합니다. 어떤 지식이나 깨달음을 통해서 우리는 구원받을 수 없습니다.
그것이 자기 자신을 구원해 줄 것이라고 사람들은 생각합니다. 그러나 어떠한 사상가나 철학가도 스스로 구원할 수 없을 뿐만 아니라 타인을 구원으로 인도할 수 없습니다. 이 세상의 지식이 사람을 구원할 수가 없는 거예요. 아무리 많이 배우고 이 세상을 연구한다라고 할지라도 참으로 이 세상에 있는 사람들을 구원에 이르게 할 수 없습니다. 십자가 앞에 서면 모든 사상과 철학이 무력화됩니다. 헛된 것이 되어 버리는 것이지요. 그래서 지식과 지혜를 추구하는 사람들은 십자가를 꺼려하고 싫어합니다. 그리고 십자가는 우리가 죄인임을 말해주기 때문에 꺼려합니다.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셨습니다. 섬김을 받기 위하여 오신 것이 아니라 섬기러 오셨지요. 자기 자신의 생명을 많은 사람들의 대속제물로 내어주시기 위하여 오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예수님을 배척합니다. 예수님은 구원하러 오셨지만 예수님을 싫어합니다. 왜요? 예수님께서 죄인들을 위하여 십자가에 달리러 오셨기 때문입니다. 십자가 앞에 서면 자기 자신이 죄인임을 알고 상한 심령과 애통한 마음으로 십자가를 붙들게 되어 있습니다. 십자가는 사람들이 죄인임을 말합니다. 아무리 도덕적으로 탁월하고 선한 사람일지라도 헌신적이고 희생적인 삶을 살았다라고 할지라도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는 죄인임을, 그리고 심판받을 수밖에 없는 죄인임을 십자가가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십자가를 싫어하는 것이지요. 당신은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 아래 놓여져 있는 죄인입니다. 돌이켜 회개하지 아니하면 어떠한 구원도 없습니다. 이처럼 십자가는 모든 사람이 죄인임을 말합니다. 회개하지 아니하는 죄인들에게 소망이 없음을 선포합니다. 구원을 위하여 당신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무능력한 사람입니다. 당신이 행한 의라고는 누더기와 같습니다. 이처럼 십자가가 우리가 죄인임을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능력이 뛰어나고 착한 본성을 가지고 있다라고 할지라도 하는 일이라고는 하나님 앞에 죄 짓는 일뿐이라고 십자가가 말합니다. 이처럼 십자가는 철저하게 인간에게 소망이 없음을 말합니다. 이 세상의 수고가 헛되며 그 노력이 자기 자신을 구원할 수 없음을 말해 줍니다. 이처럼 십자가는 자기 자신을 믿고 의지했던 그 모든 것들을 무너뜨리고 내려놓게 합니다. 십자가는 우리가 이 세상에서 먼지와 티끌 같은 존재라고 말합니다. 이렇게 십자가에서 들려오는 음성을 듣고 자기 자신이 하나님 앞에 아무것도 아님을, 그리고 소망 없는 죄인임을 깨닫고 그렇게 절망해 본 적이 없는 사람들은 결코 십자가를 자랑하거나 이 십자가를 기뻐할 수 없습니다. 오히려 십자가를 꺼려할 뿐이지요. 십자가에서 앞에서 자기 자신이 죄인이며 구원을 위하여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무능력한 사람이라고 하는 사람만을 안, 사람이라고 하는 것을 안 사람만이 십자가를 자랑하게 되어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 앞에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를 생각할 때에 자기 자신이 죄인 중에 괴수임을 알았습니다. 그 모든 지식은 그리스도를 아는 것에 비하여 배설물과 같다라고 하는 것을 깨달은 것이지요. 자기 자신의 종교적인 열심과 노력으로 자기를 구원할 수 없음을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는 예수님을 만난 후 십자가만을 붙들고 자랑하게 된 것이지요. 그리스도인들은 단지 십자가를 믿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십자가를 자랑하고 그 십자가를 기뻐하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가 무엇을 자랑하고 높이는지를 보면 그리스도인인지 아닌지를 알 수 있습니다. 왜 그리스도인들이 십자가만을 자랑합니까? 십자가에서 자기 자신이 어떠한 존재인지를 발견했기 때문입니다. 날마다 그리스도인들은 십자가 앞에 섭니다. 그곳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발견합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이렇게 찾아오시지 않으셨다면, 예수님께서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서 죽으시지 않았다면 나는 소망 없는 죄인이고 멸망받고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 가운데 영원한 형벌을 받을 수밖에 없는 자였었는데, 내가 이제 하나님께로 나아가 하나님과 교통하며 교제하며 그 영광의 바라를, 나라를 바라며 소망 가운데 살아가고 있음을 발견합니다.
그렇게 그리스도인들은 십자가 앞에서 하나님께서 행하신 그 놀라운 구원의 일들, 내가 어떠한 존재였는데 내가 이제 어떠한 사람이 되었는지를 깨달아 알게 되는 것이지요. 여러분들은 십자가 앞에서 얼마 동안이나 그렇게 여러분들의 하루를 보내고 계십니까? 십자가를 생각할 때에 그리스도인들은 십자가만을 자랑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 십자가를 통하여 자기 자신을 보고 그 그리스도 안에서 베푸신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에 감격하게 되는 것이지요. 그리고 이 십자가를 바라볼 때에 십자가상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발견하게 됩니다. 십자가를 묵상하고 또 묵상할 때에 하나님의 영광을 더 많이 볼 수 있게 되는 것이지요. 영광의 주가 십자가에 달리셨습니다. 그가 영, 그분은 영원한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생명의 주이시며 생명을 주관하시는 창조주이십니다. 이 십자가를 바라보면 하나님께서 어떠한 희생과 어떠한 헌신으로 죄인들을 사랑하시는지 우리는 발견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 긍휼과 은혜를 받을 수 없는 자격 없는 죄인들이 하나님께 얼마나 큰 사랑을 받고 있는지를 발견할 수 있는 것이지요. 하나님께서 죄인들을 심판하셔야 함에도 불구하고 그 아들을 대신 십자가에서 심판하시고 죄인들을 구원하신 그 놀라운 사랑과 은혜를 우리들은 발견합니다. 십자가에는 사랑과 고통이 있습니다. 아무런 죄 없으신 주님이 죄인들을 대신하여 형벌을 당하셨습니다. 하나님을 대적하는 원수들을 위하여 예수님께서 죽으신 것이지요. 의인을 위하여 죽는 자가 없습니다. 선인을 위하여 죽는 자가 혹 있을 수 있지만 그 누가 죄인들을 위하여 죽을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달리신 그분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러한 사랑을 우리는 십자가 아닌 다른 곳에서 경험하거나 발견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십자가만을 자랑하고 기뻐하는 것이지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바라볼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행하실 일과 앞으로 행하실 일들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모든 약속이 이 십자가의 보혈의 피로 보증이 되어집니다. 우리를 위하여 그 아들을 십자가에 내어주신 이가 그 아들과 함께 우리에게 모든 것을 주실 줄을 우리가 확신하는 것이지요. 그래서 우리의 삶이 불분명하고 우리에게 고난과 환난이 다가오고 그리고 아무것 하나 붙들 것 없을 때에 우리는 분명한 것 한 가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붙듭니다. 십자가를 바라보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행하신 그 일과 앞으로 행하실 그 일들이 너무나 분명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셨고 그 구원을 이루실 것이고 그 구원을 완성하실 것입니다. 우리의 먹고 마시고 필요한 것들을 채워주셔서 이 땅에서 수치를 당하지 않게 하시며 영광스럽고 거룩하고 흠이 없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나타내게 하실 것이 너무나 분명합니다. 사도 바울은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는 결코 자랑할 것이 없다라고 선언합니다. 십자가를 기뻐하고 자랑하지 않는 그리스도는, 그리스도인은 없습니다. 십자가의 의미가 무엇인지를 발견하고 깨닫, 깨닫게 된다면 여러분 모두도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다라고 이 세상을 향하여 선언하게 될 것입니다. 십자가가 모든 것이 되든지 아무것도 아닌지 둘 중 하나입니다. 여러분 모두가 사도 바울처럼 내게는 이라고 세상을 향하여 선언하며 선포할 수 있는 그리스도인들로 나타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같이 한번 우리 기도하시겠습니다.